대한민국에서 중고차 사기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차신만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입사기는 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 일본, 이탈리아로 구성된 추축국 동맹과 유사합니다. 어떤 의미로 유사한가요? 멤버 구성이 유사합니다. 추축국 동맹이 독일, 일본, 이탈리아면 지입사기 동맹은 지입사기꾼, 중고차 딜러, 캐피탈 업체로 구성되어 있죠. 오늘 유튜브 제목은 캐피탈 당신들도 지입사기의 공범! 왜 공범인지 한번 알아봅시다. 대전에 거주하는 K씨는 대한민국 캐피탈 업체 중 한 곳인 땡땡 캐피탈을 통해 오토론 대출 8,900만원을 받게 됩니다. 일단 K씨가 받은 자동차 매매 계약서부터 살펴봅시다. 자동차 관리 양도 양수 계약서 개인 간 거래라는 서식입니다. 판매자 이름은 변땡땡, 판매자 주소는 경기 안산시 상록구 예술광장 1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K씨의 오토론 약정서도 살펴보시죠. 일단 자동차 매매 계약서와 오토론 약정서가 함께 제출되어야만 대출 심사를 통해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것 명심하시고요. 어라? 판매자 이름과 판매자 주소가 다른데요? K씨가 받았던 자동차 매매 계약서의 판매자 이름은 변땡땡, 판매자 주소는 경기 안산시 상록구 예술광장 1로였습니다. 하지만 오토론 약정서에 있는 판매자 이름은 변땡땡이 아닌 뉴땡땡 주식회사. 또한 약정서에 있는 판매자 주소는 경기 안산시 상록구 예술광장 1로가 아닌 경기도 화성시 양감면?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금 보여드리는 자동차 매매 계약서와 오토론 약정서는 KC 오토론 대출과 관련된 서류 맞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계약서와 약정서의 판매자 이름과 판매자 주소가 다르다? 여러분이 대출 심사 담당자라면 어떨까요? 대출 서류의 판매자 이름과 판매자 주소가 달라도 너무 다른데 대출을 해줄까요? 정상적인 경우면 대출에 앞서서 어찌된 영문인지 확인부터 하는 것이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KC 대출은 묻지도 따지지도 확인하지도 않고 8,900만원 진행되었습니다. 이러니 공모 소리 듣는 거죠. 뭐 실수할 수도 있지. 대출 담당자가 판매자 이름과 주소 못 볼 수도 있지. 뭐 그거 가지고 공범으로 몰아붙여 너무한 거 아니야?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계약서로 돌아가 봅시다. K씨가 받은 자동차 관리 양도 양수 계약서 개인 간 거래에 주목하세요. 분명 개인 간 거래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하지만 K씨가 구매한 차량은 개인 간 거래로 구매가 불가능합니다. 왜냐고요? 오토론 약정서에 있는 경기도 화성시 양감면 소재 뉴땡땡 주식회사 소유의 상품용 차량이기 때문입니다.
상품용 차량은 자동차 관리법에 따라 등록된 자동차 매매업자만이 판매할 수 있는 차량, 그리고 자동차 관리법에 따라 등록된 합법적인 자동차 매매업자는 자동차 관리 양도 양수 계약서라는 근본 없는 서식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동차 등록 규칙에 있는 자동차 양도증명서, 자동차 매매업자 거래용을 사용합니다. 왜냐고요? 법에서 이 서식을 사용하라고 강제하고 있기 때문이죠. 즉 K씨에게 자동차 관리 양도양수 계약서라는 근본 없는 서식을 교부한 변땡땡은 무등록 불법업자라는 것이고, 오토론 대출을 취급하는 캐피탈 업자들은 변땡땡이 캐피탈 업체에 제출한 서식이 불법 서식이라는 걸 몰랐을 리 만무하죠. 업자끼리 왜 그래요? 그런데도 근본 없는 서식으로 오토론 대출이 진행된 것. 공범이라고 해도 억울하다 못하겠죠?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지금 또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캐피탈 업체 여러분, 정신 좀 차립시다.